뾰뾰. 엄마 보다 밥 유아게 유행 유아게 유행조 트롤 조심 삐삐 트롤 조심 조심. 완벽하게 이렇게 올라왔고요. 이렇게 터치하면 된대요. 점점 아아아아 음, 음, 음. 발레리나 카푸치나
경주한테 생말 할머니 보내줘.
리리리리 엘라모렐리 카푸치나 아스스키나 욕으로 몰라요.
할머니 할아버지랑 찍는 거 보내줘.
발레리나 루크로 친구입니다. 근데 남자냐고요? 남자죠. 당연히 근육맨인데 왜 남자겠, 왜 여자겠어요? 오케이, 데이트 나갑니다. 하늘로 높이 떨어지면 피 깎이는 거 알죠? 둥둥 떨어지는 것도 역시 전 잘해요. 할멈타. 하하하하하. 어떠?
나
트롤 조심입니다. 트롤 마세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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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겠지? 뭐. 음, 이렇게 딴, 딴, 발레리나 로고. 아, 빼고 트롤 조심해야 돼. 여기 뭐 있냐고 얘들아? 여기 보시면 똥개물 있어. 조심해. 발레리나 로고. 다시 음, 이렇게 공주고 이렇게 가면 되고 자, 뛰어. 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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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 내려놓는 거 조심해야 돼, 얘들아. 천천히, 천천히.
예은아.
이렇게 이렇게 껴서 당연히 이렇게 일단 만드시고요. 어... 이렇게 점프봉 그만합니다. 스마일 스마일 트롤 조심.
그럼 개꿀잼.
아니, 할머니가 다음에 봄방학 때 또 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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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레리나 치마인데 이거 진짜 세트로 옷이 나왔던데 그거 그, 그 입어 여잔데 남자 베이컨 입었어. 진짜 잘 어울려. 근데 너 삥꾸여서 진짜 잘 어울려. 걔보다 내가 더 잘 어울리지. 여러분들 베이컨이 좋나요? 아니면 제가 좋나요? 하나님 저는 발레리나님 잘 선택할 거예요. 응. 아, 안 올라가죠. 아, 여기에서 진짜 천천히 가야 됩니다.
너 지금 녹음하면서 해? 아니, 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발레리나 이, 이 옷이 이렇게 세트로 나왔대. 아, 핑 좋네. 그러면 내 이제부터 진짜 발레리나 핑크 될 것 같은데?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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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시다. 음, 음, 이렇게 어려운 타워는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피가 들지 않게 조심히 가겠습니다. 아이고, 갑시다. 떡, 떡, 떡. 이렇게 하얀색 한 번 하면 떨어질 수도 있어서 이렇게 떨어졌고, 이, 음, 뭐 괜찮지만, 아, 근데 다시 올라가야 돼서 짜증나네. 아, 근데 조심하지. 아, 아, 응, 응, 응. 아, 아. 그럼 내일 만납시다. 아니, 근데 이 치마랑 옷 세트가 있던데 진짜 그거 어디 있는지 한번 봐볼 테니까 또 사요나라 구멍 하나 둘 사요나라 구멍 바로 끝납니다. 바로 바로 금방 금방 끝납니다. 빠이빠이. 하니예니티비로 꼭꼭 이렇게 기억 기억 방학 때도 잘 지냅니다. 안녕.